복음으로 온 세상 비추는 온 세계 선교방송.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찾으셨으면 아멘. 시작. 소의 향은 도리깨로 떨지 아니하며 대의 향에는 수레바퀴를 굴리지 아니하고 소의 향은 작대기로 떨고 대의 향은 막대기로 떨며 곡식은 부수는가 아니라 늘 떨기만 하지 아니하고 그것에 수레바퀴를 굴리고 그것을 말굽으로 밟게 할지라도 부수지는 아니하나니 이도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의 경영은 기묘하며 지혜는 광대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말씀의 떡을 뗄 때 누룩 없는 순전한 떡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령한 젖을 사모하는 이들에게 참으로 영의 양식이 풍성히 공급되게 하시고 예수 생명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마귀 틈타지 못하도록 도와주시고 말씀을 듣는 가운데 어둠이 영이 떠나가게 하시고 우리 마음, 우리 심령을 사로잡고 있는 그늘들이 걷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속담에 호미로 막을 것 가래로 막는다 그러잖아요. 호미로 막을 것 가래로 막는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이 작게 시작된 것 막으려면 빨리 막아버려야 된다 이거예요. 그게 커져서 막으려 그러면 그때는 정말 모든 공을 들이고 별일을 다 해도 때가 늦다 이런 얘기입니다. 오늘 말씀 참 우리에게 정말 이 귀한 교훈을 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소의 향이 뭐냐면 이 깨 같은 거, 잘잘한 곡식이에요. 이 깨 같은 거, 이 깨가 있고 또 뭐가 있겠어요? 이 작은 거에 많이 달려있죠. 그 깨 같은 거, 그런 걸 소의 향이라 그러고, 대회향은 콩 종류, 예, 콩 종류 뭐 이런 거를 조금 깨보다는 굵고 이런 걸 얘기해요. 예, 그런 거를 떨 때는 추수하고 이제 추수할 때는 원래 작대기, 그 깨 타작 다들 해보셨죠? 안 해보셨어요? 깨 타작.
예, 참깨 타작, 들깨 타작 다 해보셨잖아요. 그거는 참 그 타작하기가 쉬워요, 그죠? 예, 이 작대기로 톡톡톡톡톡 치면은 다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바짝 말린 거, 그죠? 다 말려놨다가 예, 작대기로 톡톡톡톡 치면 다 떨어져요. 근데 그거보다 좀 더 큰 곡식, 이 대회향, 콩 같은 거는 뭘로요? 좀 작대기보다도 조금 더 큰 뭐예요? 막대기라 그래요. 성경에 좀 막대기라 그래요. 이 지팡이 정도 되는 거 가지고 놓고 좀 쳐줘요. 힘있게 좀 쳐줄 때 그 콩들이 타작이 되는 거예요. 예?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예, 맞지요. 그리고 작대기로 떨고, 소회향은 작대기로 떨고 대향은 막대기로 떨며 곡식은 부수는가? 아니라 늘 떨기만 하지 아니하고 그것에 수레바퀴를 굴리고 그것을 말굽으로 발게 할지라도 부수지는 아니하나니, 이렇게 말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소회향, 대회향, 곡식, 예, 이것을 우리가 한번 어디다 비유해 보냐면 우리의 그 교만, 우리의 그 죄악에다 한번 비유를 한번 해보시라 이겁니다. 비유를. 예. 작은 것, 작게 느껴지는 것, 야, 뭐 이게 죄겠냐. 스스로 합리화하고 그냥 스스로 그냥 지나가 버리는 그런 죄들, 그런 거 하나님께서 때릴 때는 예, 톡톡톡 톡톡톡 작대기로 별로 그렇게 뭐 큰 충격은 없겠죠. 데미지는 없겠지. 근데 그게 이제 콩이 되면은 조금 더 커지면은 하나님의 매는 뭘로 바뀌어요? 막대기로 바뀐다. 그리고 도리깨로 바뀐다. 그죠? 도리깨로 바뀐다. 왜 그러느냐? 히브리서 12장에 보면은 징계는 늘 있는 것이오늘, 징계는 늘 있는 것이오늘, 징계가 없으면 뭐야? 사생자다 그랬어요. 사생자, 참 아들이 아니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늘 죄짓고 사는데도 사는데도 징계가 없으면 그것은 하나님과 관계없는 자들이라 이겁니다. 관계없는 자들이다. 예, 우리는 어때요? 작은 것에도 우리에게 뭐가 옵니까? 어떤 안에 영적 싸움이 벌어지잖아요. 이 안에서 작은 것에도 영적 싸움이 벌어져요. 그 여러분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가 자녀고 아들이라 하면은 어떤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또 말씀에 벗어난 그러한 나의 신앙생활이나 나의 모든 그러한 행위들이 뭐에 와요? 마음에 뭐가 되게 있어요? 부딪히게 돼 있어요. 거치게 돼 있어요. 뭘로? 어디 가서 말씀을 듣는 가운데서나 아니면 성경 말씀을 읽는 가운데서나 기도 중에서거나 정말 평안이 없고 자꾸 이 마음속에 요동만 치는 거예요. 요동이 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은 왜 그래요? 깨달으라 그러는 거예요. 깨달으라. 이미 하나님은 뭘 들고 계세요? 징계에 작대기를 들고 계신다. 이거예요. 작대기를 들고. 그러니까 작게 올 때 바로 진실하게 엎드려서 회개하고 돌이키라 이겁니다. 돌이키라. 회개하고 돌이키라. 이 곡식은 무슨 28절에 보니까 곡식은 뭐예요? 곡식은 많이 벼 같은 거 보면 많이 달렸잖아요. 많이 달렸고, 근데 그런 것들을 타작할 때는 작대기로 막대기로 하지 아니하고 뭘로 해요? 그런 것도 말려놓고 옛날 방법이죠. 수레바퀴를 그걸 에다 위에 굴려요. 굴려서 그 결을 털어내잖아요. 결을 털어내고 그 곡식만을 골라내잖아요. 그 수레바퀴를 굴릴지라도 그 곡식, 알곡은 뭐야? 부수지는 않는다 이겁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수지는 않는다. 알곡을 여기서 뭘로 비유해야 될까요? 그 알곡은 정말 하나님의 자녀, 진리를 쫓는 그러한 진실함. 하나님께서 겉으로 쌓여져 있는 모든 것을 벗겨내야 돼. 겉으로 쌓여져 있는 모든 것을 뭘로 벗겨내요? 수레로 벗겨내고, 그 벗겨내는 거 벗겨지지 잘 않는데 결국 수레 같은 그 엄청난 그 방법을 막 수레바퀴가 지나가는데도 말발굽으로 막 밟는데도 잘 안 벗겨지잖아요. 짝대기로는 아예 안 벗겨지는 거고 막대기로 안 벗겨진다 이겁니다. 벗겨내. 그 죄의 껍데기를, 그 불순종의 껍데기를 벗겨낸다. 벗겨내. 하나님께서 벗겨내. 말발굽으로 하나님 방법이 채찍이 되고 말발굽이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 껍데기를 벗겨내고 알곡을 하나님께서 추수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알곡을 추수하는 거다. 그 껍데기 신앙들이 사실 어떤 것들이에요? 말씀은 알곡입니다. 성경이 말씀하고 있잖아요. 겨와 알곡을, 겨와 밀을 어찌 비교하겠느냐. 다 날아갈 것들, 없어질 것들에, 비본질적인 것들에 뭐요? 가치를 두지 말라 이겁니다. 다 없어지는 것들. 거기에 중심을 두지 말라 이겁니다.
뭐에 중심을 둬요? 말씀에 중심을 두고, 말씀에 중심을 두고 말씀에 돌아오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호세아서도 그렇습니다. 너희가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오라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내게로 돌아오라, 내게로 돌아오라. 무슨 어디로? 말씀으로 돌아오라. 나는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예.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사야 1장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는 어떻게 하여 더 매를 맞으려고 패역하느냐? 작대기도 안 되고 막대기도 안 되고 하나님께서 뭐예요? 수레바퀴를 굴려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무서운 징계 가운데, 예, 블레셋, 미디안, 예, 앗수르, 바벨론을 통해서 그와 같은 징계를 막 짓밟아 버리시는데도 더 패역하고 있다 이거죠. 더 패역한다. 그래서 어떻게 너희들이 더 매를 맞으려고 그렇게 패역하느냐. 예. 헛된 제물을 다시는 내 앞에 가져오지 마라. 나는 숫양의 그러한 고기와 그 기름에 배불렀노라. 예. 너희들이 내게 보이러 오니 너희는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살아나리라. 무슨 얘기입니까? 요한복음 6장 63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명이니라. 그래서 이 말씀, 말씀, 말씀 강조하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2장 8절 말씀에는 너희가 말씀에 순종치 아니함으로 넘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넘어진다. 오늘 이거 말씀이 소의 양 작을 때, 작게 또한 이 작을 때 깨달아질 때 짝대기로 하나님이 때리실 때 돌이키고 회개하라. 진실되게. 어떤 거 회개해요? 예수님이 첫 일성이 뭡니까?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예. 요한복음 16장 9절 말씀에는 뭐라 그래요? 예. 성령, 보혜사 성령께서 오시는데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책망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죄에 대하려 함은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라. 여러분, 이 믿음이 뭐냐? 다른 거 없어요. 보이지 않는 어떤 허상을 믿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이것 믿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왜 이 말씀에 안 들어와요? 요한복음 5장 39절 말씀에 너희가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그 영생인 내게 진정으로 너희는 나오지 않는다 이겁니다. 바로 옆에다 두고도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아요. 나오지 않는다 이거예요. 진정으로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 예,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예수님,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고 처음과 나중이 되시고 시작과 끝이 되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 진정 그 예수님의 그 말씀 앞에 나오지 않는다는 거. 뭘로요? 신앙이란 명목으로 나의 어떤 것을 이루어보고자 하는 그러한 욕심. 골로새서 3장 5절 말씀에서 말씀하잖아요. 탐심은 곧 우상숭배니라. 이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들도 신학교 때부터 저기 해가지고 신학교 졸업하고 해가지고 나와가지고 뭐 교회 개척해가지고 가지고 있는 그 탐심이 뭔지 아십니까? 자기네들은 하나님의 일이라 그러고 하나님의 뜻이라 그러지만은 뭐예요? 성도들 많이 모으고 교인들 많이 모으고, 예? 교회 하나 번듯하게 지어서 하나님 앞에 헌당한다 그러죠. 봉헌한다 그러죠. 그걸 하나님의 일이라고 착각들 하고 있어요. 그거를 위해서 그와 같이 열심히, 예, 열심히 새벽기도 하고 그냥 철야기도 하고 그냥 40일 작정기도 하고 100일 작정기도 하고 안 되면 뭐 1년 365일 작정기도 하고 목적이 어디 있는 거예요? 결국 보면 지 욕심이에요. 지 욕심이 아니라면 교회에서 그렇게 분란이 일어납니까? 다 지 욕심들 챙기려고. 하나님께 봉헌했다고 하는 그 성전 가지고 서로 다투는 거예요. 장로하고 목사하고 다투고 교회 성도들하고, 예, 목사하고 다투고. 우리는 이 시대에 진실한 정말 회개에 이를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진실한 회개. 그리고 정말 이 신앙의 목적이 아주 변질되어 있어요. 변화되어서 날로 날로 새롭게 돼야 되는데 신앙의 목적이 너무나도 변질되어 있어요. 뭐를 추구하냐 이거예요. 그 목적이 뭐냐 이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로마서 14장 7절 말씀이죠. 먹고 마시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예. 세상에 잘 먹고, 예, 잘 되고, 예, 그게 아니다 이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신앙의 목적이 거기에 있다 그러면 정말 우리 어머니들이 미신, 정한수 떠놓고 비는 거나 뭐가 다를 게 있습니까? 무당들 굿하는 거나 뭐가 다를 것 있습니까? 철야기도 한다고 막 그냥 주여 주여 하는 것이 바알의 엘리야 갈멜산에서 바알의 제사하고 뭐가 다를 게 있냐 이거죠.
자기 뜻들 세워놓고 이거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 온세계 방송은요, 정말 내 뜻은 접어두고 온전히 예수님의 하나님의 그 뜻을 펼치는 온세계 방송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부터 마찬가지예요. 저부터도 그렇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그와 같은 우리의 이 시대를 깨우는 그런 믿음의 그 미가야의 입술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누가 외치겠어요? 누가 외쳐요? 모든 선지자들이 다 아합 왕한테 아부하느라고 전쟁에 나가서서 승리할 겁니다. 잘 될 겁니다. 예, 모든 적들을 다 쳐서 하나님이 쳐서 아합 왕 당신의 손에 붙일 겁니다. 당신을 높여줄 겁니다. 모든 선지자들이 그와 같이 얘기할 때 미가야는 뭐라 그래요? 너 나가면 죽어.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아합이 전쟁터에 나가가지고 죽었잖아요. 미가야의 뺨을 때리며 너만의 하나님이냐 하고, 예? 조롱하던 그 제사장들, 그는 어떻게 됐어요? 그도 죽었어요. 우리들의 신앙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자기를 위한 신앙입니까? 나를 위한 신앙입니까? 예수님을 위한 신앙입니까? 손바닥 위에 뒤집으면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나를 위한 신앙이었다면 여러분 회개할 수 있기 바랍니다. 나부터도요. 과연 내 신앙이 예수님을 위한 신앙인가? 그래서 잠언서 28장 한번 봅니다. 28장 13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여러분, 왜 나는 안 될까? 내 이렇게 기도하는데 왜 응답은 없고 왜 자꾸 괴로움만 나한테 올까? 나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신앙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신앙이 어떤 것인가? 과연 하나님의 말씀에 찔림을 받고도 내가 뻔뻔히 내 생각으로, 내 믿음으로, 내 고집으로 내가 버티고 있지 않나? 버리지 못하고 버티고 있지 않나? 형통하지 못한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통한 건 하나님과 통하는 겁니다. 대나무에 그냥 잘라가지고 물 부으면 안 부어지잖아요. 철근으로 그거 다 뚫어가지고 물 부으면 시원하게 내려가듯이 바로 그와 같이 뚫어지는 것입니다.
나를 바라보는 것이, 나를 깨달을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은혜인 줄 믿습니다. 시편, 잠언서 앞에 시편이죠. 시편 32편. 시편 32편 시작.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하나님이 누르시면요, 여러분, 왜 이렇게 괴로울까? 왜 이렇게 괴로울까? 왜 이렇게 마음이, 나는 예배를 드리면서도 늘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고 신앙하면서 기도한다고 하면서도 늘 내 마음은 늘 편안하지 못하고 늘 내 마음의 찬송은 어디로 가고 늘 나는 왜 이렇게 눌릴까? 왜 그러고 이렇게 또 몸은 안 쑤시는 데가 없고, 예? 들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전히 쑤실까 말이죠. 여기서 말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손이 누르고 있다입니다. 네 죄를 인정하라 이겁니다. 인정하고 고하라 이겁니다. 하나님 앞에 고하라. 무슨 죄? 교만의 죄. 나의 신앙의 목적이 눈에 보이는 것에 있었습니다. 어떤 현상에 있었습니다. 본질을 벗어나서 어떤 현상에 있었습니다. 돌아서야 돼요. 하나님의 손이 누르면 감당할 수 없습니다. 누르고 있으면 아무리 발악을 해도 하나님의 손이 누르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손이 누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집 부리지 말고 조금이 소외향일 때, 하나님의 작대기로 그냥 툭툭 떨 때 우리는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여러분 심령 한번 한 사람 한 사람 한번 이렇게 점검 한번 해보세요. 내 심령은 지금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생기가 팔짝팔짝 도는가? 그리고 그냥 기뻐 뛰며 춤추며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와 찬양이 넘쳐나는가? 아니면 마른 땅에 먼지만 팍팍 나는 그러한 심령인가? 내 마른 심령인가? 그러나 5절에 보니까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뭡니까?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 허물이 어떤 것들이에요? 눈에 보이는 거 쫓아다니는 거예요.
그죠? 내 중심으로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내 고집으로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말씀은 어디 가고 내 고집, 내 생각으로만 신앙생활 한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한 고집을 하나님 앞에 아뢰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네 죄를 사하셨나이다. 하나님은 네 고집 위에, 로마서에 말씀하잖아요. 네 고집 위에 그 숯불을 쌓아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숯불. 하나님의 숯불이 엎어지기 전에, 심판의 그 진노의 숯불이 엎어지기 전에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정말 하나님 앞에 나를 내어놓고 정말 내 중심에서 나를 위한 신앙생활에서 이제는 예수님을 위한 신앙생활. 기도의 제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우리의 삶 속에서 그러한 모든 일어난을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먼저가 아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그 모든 것 위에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더하시리라. 믿음이 뭡니까? 이 말씀 믿는 거 아닙니까? 더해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 그거 믿고 우리는 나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어떤 환경 가운데도 우리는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에 보면 세상이 감당치 못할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감당치 못할 사람. 세상에 엎어지는 사람이 아니요, 세상에 눌리는 사람이 아니요, 세상을 바라보면서 한숨 짓는 사람이 아니요, 정말 그 세상이 정말 감당하지 못하는 그러한 그 믿음, 그러한 신앙, 바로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되시길 바랍니다. 한 절만 찾아보고 마치겠습니다. 역대하 7장 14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역대하 7장 14절 말씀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아멘. 아모스서의 아모스 선지자가 말하죠. 너희는 나를 찾으라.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리하면 살리라. 사는 길, 바로 나의 잘못 하나님 앞에 아뢰고 정말 예수님 말씀 앞으로 돌아오는 길이에요. 그럴 때 하늘에서 듣고 뭐라 그래요? 역대하 24. 그 죄를 사하고 사해 주시고 그들의 땅을 고쳐 주신다. 땅이요, 여러분 아무리 씨가 좋아도요, 씨가 좋아도 땅이 나쁘면요 곡식이 결코 결실하지 못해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애쓰고 아무리 힘써도 여러분이 이루고자 하는 그 일이 되지 않는다 이겁니다. 열매 맺지 않아요.
왜? 회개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진심으로 나를 내어놓고 하나님 앞에 고백드리지 못하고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그 환경, 그 모든 환경, 그 땅이 뭡니까? 모든 환경이 환경. 자식 농사 내 마음대로 됩니까? 어떤 모든 일들이 내 마음대로 됩니까? 아니요. 그 고칠 때, 그 할 때 그 환경을 하나님께서 고쳐주신다. 도저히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어찌할 바를 모르는 이 환경, 아무리 애쓰고 아무리 기도한다고 기도해도 고쳐지지 않는 것, 하나님이 고쳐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쳐주신다. 돌이켜주신다. 바로 그겁니다. 예수님이 회개하라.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라 이겁니다. 회개하라. 뭐에서 회개해요? 정말 나의 어떤 내 고집, 내 자아, 나의 어떤 신앙, 고정된 신앙관념, 잘못된 그러한 신앙의 행위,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돼요. 회개하고 돌아설 때 그 땅을 고쳐주시는, 그리고 그 눌렸던 그 심신, 진액을 마르게 했던 그러한, 누르셔서 진액을 마르게 했던 그러한 환경 가운데서 예수님은 고쳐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할렐루야.